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무려 백육십오만 구독자를 보유한 먹방 유튜버 상해기가 음주운전을 한 것도 모자라 도주까지 하는 바람에 결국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연예 뒤통령 이진호 씨는 상해기의 음주운전을 신고한 신고자의 블랙박스 영상을 입수해 공개를 했는데요. 우선 영상을 한번 보시죠.
신고입니다.
예, 저기 음주운전 의심신고 좀 하려고요.
네, 차량 번호는요? 차종 색깔은요?
그 벤츠 에스유브이고 지금 여기 분당 수서에서 수서 남부순환도로로 빠졌거든요. 이거 비틀비틀거리고 차선을 계속 한 번에 변경하고 막 벽에 부딪히려고 그러거든요.
어, 옆에 쫓아오고 있나요?
어, 예, 저는 이제 가는 방향이어서 같이 가고 있기는 한데 계속 비틀비틀거리고 차선을 계속 두세 개씩 변경하고.
어, 지금 그 동부 간선 쪽으로 남부순환로 쪽으로 들어갔네요.
아예 지금 분당 수서 아이씨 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그쪽으로 경찰 출동할게요. 지금 방해 방면으로 진행하고 있죠?
예, 방역 방향으로. 어, 지금도 막 차선 물고 가고 그래요.
아, 지금도 차가 몰고 간다고?
예, 뭐 왔다 갔다 해요. 빨리 가진 않는데 엄청 천천히 가요.
깜빡이 좀 해주실래요? 깜빡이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여기가 쫓아가는.
아, 지금 맞은편에서 오고 있어요. 맞은편에서 경찰차. 지금 비상등 켰거든요. 정, 어, 유턴했네.
네,
경찰차 유턴했어요, 지금.
지금 깜빡이고 있는 저 차량이죠?
그 앞에 차량 검은색이요.
아,
네.
아, 지금 쫓아오죠, 순찰차가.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기랑 얘기하시면 돼요. 저희 뒤에 있어요.
네. 네, 고생하십시오.
네.
이렇게 경찰이 도착했음에도 상해기는 경찰을 피하기 위해 상당히 많은 시간 도주를 하였고 결국 서울시 송파구 방이동 부근에서 체포를 당했는데요. 현행법상 음주운전 후 도망을 치는 행위는 도로교통법 위반, 공무집행방해, 특수공무집행방해죄까지 성립할 수 있어서 심할 경우 실형이 선고될 수도 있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하지만 만약 초범이고 건물을 훼손하거나 사람을 다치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상해기는 벌금형으로 끝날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은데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상해기가 다름 아닌 백육십오만 유튜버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구독자를 보유한 만큼 상해기는 많은 광고를 하고 있을 것이고 혹여 방송 출연까지 했다면 사회에 물의를 일으킨 상해기가 광고주들에게 물어야 할 위약금이 상당히 많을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어쩌면 상해기는 그동안 쌓아올린 모든 인지도와 재산을 이번 음주운전 단 한 번으로 모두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누가 뭐래도 음주운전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중대한 범죄인데요. 이유는 바로 본인이 아닌 무고한 사람을 죽음까지 몰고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위험한 음주운전을 한 것도 모자라 경찰이 오자 도망을 쳤다. 이건 그냥 인성이 글러 먹은 것인데요. 아무리 돈이 많고 좋은 차를 끌고 다니면 뭐합니까? 저렇게 대리기사 한 명을 부를 돈조차 아까워하는데 말이죠. 결국 본인 스스로 나락으로 떨어진 상해기가 추후에 어떤 변명을 할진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젠 두 번 다신 음주운전을 한 저 얼굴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